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를 고민하고 계신 분이라면 지금이 바로 최고의 타이밍입니다. 저는 아이패드 미니에서 프로 M4로 넘어왔는데 첫 사용부터 정말 게임 체인저라는 말이 떠올랐습니다. 앱 실행 속도는 물론이고 고사양 게임, 4K 영상 편집까지 모두 매끄럽게 처리되더라고요. 13인치 모델은 몰입도와 색감이 뛰어나서 영상 크리에이터들에게 딱 맞고 11인치는 가벼워서 이동하면서 작업하거나 강의 들을 때 최고입니다. 특히 애플 펜슬 2세대와의 조합이 정말 완벽해 메모와 디자인 작업 효율이 확실히 올라갑니다. USB-C 포트로 외장 SSD, 카메라 등 다양한 장치를 연결할 수 있어 업무에도 최적이에요. 지금 전 기종이 할인 중이고 댓글란에 카드 할인 10% 구매 방법을 남겨뒀으니 꼭 확인해보세요. 이번 기회 놓치면 정말 아깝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